캠 해놨나 봐야 돼. 지금은 됐는데 되고 있는 거니? 아우, 뭔가 답답해. 자, 치지직이 정말 잘 만들긴 했어. 그건 인정이야. 진짜 치지직이 방송 플랫폼은 잘 만든다. 나온다. 나오긴 하네. 되는 거니? 어, 되네요. 사운드 들리나 봐야 돼. 되는 거니? 됐다. 어, 되네요. 아, 아, 아. 들리나 봐야 돼. 되는 거니? 됐다. 어, 되네요. 아, 아, 아. 된다. 오케이. 어휴, 방송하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이야. 어, 내 방송을 어떻게 들어가지? 오잉? 여기 있다. 근데 보통 타로 방송 <laughs> 하시는 분들 키워드 어떻게 하는지 보고 와야겠다. 음... 타로 생방송이 있긴 하네. 근데 키워드를 살짝, 아, 키워드가, 오, 그래 이렇게 해도 보는구나.
라고.
그렇구나. 나 왜 얼캠을 꼭 해야 되는 건가? 아, 얼캠 해야 되나? 예. 음. 얼캠 해야 되는겨? 나 싫은데. 얼캠 싫은데. 잠깐만. 이 블랙 또 들어와서 체크를 해야지 또. 나 채팅만 되면 되니까. 어, 되네요. 다행이다. 호휴. 된다, 된다. 나 그럼 이제 뭐해? 나 너무 방송을 하다 쉬어갖고 너무 방송을 내가 쉬었어요.
근데 치지직은 진짜 그거긴 하다. 그 뭐라카노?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진짜 없다. 운세 타로 보는 사람들이. 유튜브랑 아프리카가 맞나봐 확실히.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다. 일단은 아프리카 한번 저기 수정을 해갖고 다시 봐야겠다. 스트림 키를 일반으로 해서 다시 해야겠어. 이런데도 안 되면 어쩔 수, 아, 초기화해서 다시 하자. 그냥 차라리 초기화를 하자, 스트림 키를. 뭔가 오류난 것 같아. 내가 이래서 아프리카를 접었었지. 기억이 난다. 아프리카 참 불편해요. 이게 왜 OBS 오류가 심한가 봐. 아, 아프리카 오늘 하지 말자. 아프리카 오늘 하지 말자. 내 채널 보기 여기 있다. 오케이. 내 채널 보기 여기 있다. 오케이. 전체 타로 생방송. 기다리면 되는겨? 진짜 공부나 해야 되나? 기다리면 되는. 방송도 이게 꾸준하지 못하면 조지는겨. <laughs> 진짜 아유 나는 너무 인내심 적어갖고. 근데 치지직 플랫폼이 좀 이런 운세 쪽은 발달이 진짜 덜 됐나 보다. 나는 치지직이 편한데. 잘 만들었는데 되게 뭔가 사람들이 왜 안 쓸까? 이유가 있겠지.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난 너무 어려워. 진짜 어려워 유튜브. 아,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런 걸 거야. 음흠. 어? 아, 위에 해놨구나.
요 정도 쳐놓으면 되겠다. 저장. 기바리. 유튜브 이게 라이브 뜨는 기준이 뭘까? 난 정말 모르겠어. 유튜브 어려워. 유튜브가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가장 방송하기 만만한 게 저기 뭐시여?
유튜브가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에 아프리카.
가장 만만한 게 뭐시여? 그거 치지직. 테무 안 사요. 테무 안 사. 오케이. 진짜 옛날에 방송 잘 될 때 그냥 내가 좀 참고 했으면 잘 되지 않았을까. 아무리 힘들어도. 빽빽. 공부나 하고 있어야겠다. 나는 노래를 틀고 난 타로 자료나 공부하고 있어야겠다. 너무 좋은데? 공부를 합시다. 사람이 공부를 해야 되는 법. 와, 진짜 없기는 하다. 우와, 진짜 없다. <laughs> 타로 키워드 자체가 없누. 뭔 일이 있었나, 그동안? 그동안 뭔 일이 있었던 것이야? 아프리카가 좀, 아니, 잠깐만. 안 되겠다. 아, 치즈직 껐어. 아, 정말. 개불편하다고, 이거. 아, 진짜 약간 좀 많이 불편한데? 왜 이러지? 껐다 다시 키자, 안 되겠다. 껐다 다시 오자, 안 되겠다. 제접하자, 제접. 아, OBS 끝내기 버튼도 없어져가지고. 어, 참. 아, 종료야.